산가요록의 송화 천로주 빚는 거 오늘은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준비된 재료 말씀드릴게요. 찹쌀가루 이 킬로그램 준비되어 있고요. 송화 백십 그램, 누룩 이백오십 그램, 그리고 기물들이에요. 오늘은 준비가 지금 많죠. 주전자에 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물 일 점 삼 리터에 송화가루 백십 그램이에요. 먼저 송화가루를 넣을게요. 넣고 불을 켜줄 거예요. 문헌에는 쌀가루 준비되어 있고 송화가루를 달인 다음 송화물로 쌀가루를 익혀라 했는데 물이 일 점 삼에다가 쌀가루가 이 킬로그램예요. 익힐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쌀가루를 설기를 찌고 송화물 달인 걸로 갖다가 사용하려고 그래요. 그래서 설기 찌려면 찹쌀가루라도 수분이 좀 있어야 돼요. 맵쌀가루만큼은 아니더라도 수분을 줄 거예요. 설기 찌는 방법은 다 똑같아요. 어느 정도 수분이 들어가면 덩어리 없게끔 골고루 풀어주세요. 체에다 내릴게요. 중간체라 오래 걸리지는 않아요. 다 내려갔죠? 면포 깔고, 자, 펴주고 물이 끓으면 올릴 거예요. 한쪽에 물이 끓어 가지고 설기 찔게요.
옆에서 김 오르고 이십오 분 찔 거예요. 송화 달인물이 지금 끓고 있어요. 그래서 고운 체에다 한번 내릴게요. 혹시나 몰라가지고 내리는 거예요. 아무것도 없으면은 내려왔으면 요거 차게 식힐게요. 설기가 다 돼서 식힐 거예요. 차게 식으면 누룩 넣고 송화 달인물 식은 거 넣고 버무릴게요. 찹쌀로 찐 설기떡, 떡이 다 식어서 이제 누룩 넣고 송화수 넣고 버무릴게요. 자, 먼저 누룩만 먼저 넣을 거예요. 누룩 넣고 바닥에 있는 거 다 떼어줄게요. 다 떼졌죠? 물 넣기 전에 먼저 떡하고 누룩만 먼저 버무릴게요. 오늘 찹쌀이라 손에 많이 붙어요. 자, 누룩과 떡이 같이 섞였으면 이제 송화 끓여서 식힌 거예요. 다 넣지 말고 조금 넣은 다음에 서서히 반죽해 주세요. 물을 한 번에 붓지 않고 나눠 붓는 이유는 찹쌀이라도 덩어리가 져요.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나누는 거예요. 그것도 한 삼십 분 정도 놔둘게요. 자, 한 삼십 분 쉬었어요. 다시 버무려 주고 용기에다 담을게요. 하면서 덩어리 진 거는 풀어주세요.
산가요록의 송화 천로주, 송로주라고도 해요. 다 빚었어요. 밑술이에요. 찹쌀로 빚었지만 물을 사용을 많이 안 했어요. 시일은 한 삼, 사일 정도 어, 상태 보고 덧술 할 거예요. 온도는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. 지금 술 담기 가장 좋아요. 덧술을 하는 거 다시 보여드릴게요.